다 80까지 키워놨어. 그러면은 얘가 딜러임? 나 딜러를 한번 넣어보고 싶은데?
언제든지 우린 함께 싸울.
얘 엔간하면 다 딜러야? 오케이, 오케이. 한번 해보자.
미래가 도래하리!
얼마나 센지 보자. 어, 뭐야? <laughs>
규칙은 깨라고 있는 것.
아니, 나는 286 뜨는데, 뭐야, 이거?
내일을 위해!
<laughs>
이어!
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!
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? <laughs>
도망가지 마!
아, 뭐야, 이거?
미래가 도래하리!
<laughs> 아니, 31,000 뜨잖아.
내일을 위해!
나는 21, 41 뜨고 있는데.
또 때리게!
이 몸을 불태우리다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
우와. 우와. <laughs>
피로 불꽃을 적시! 이것뿐인가?
뭐예요, 이게. 무슨 캐릭터야, 이게.
이것뿐. 이 고통 명심하라!
<laughs> 진짜.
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
왜 게임 혼자 해요, 얘?
피로 불꽃을 적시!
얘 게임을 갑자기 혼자 하기 시작하는 거야?
이것뿐인가? 이것뿐. 논쟁의 이름을 새겨라!
아, 궁 쓰면 전용 필드가 써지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? <laughs> 아니. 우와.